안녕하세요. 최슬기입니다. 저는 지금 짜란! 여기 유성온천역 앞에 나와 있는데요. 과연 도보로 사업지까지 얼마나 걸리는지, 왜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다는지 제가 직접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여기 유성온천역은 지하철 1호선과 대전교통의 혁신 2호선 트램 환승역이 개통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 유성온천역은 지하에는 지하철 1호선이, 지상에는 2호선 트램역이 개통되면서 프리미엄의 더블 역세권 입지를 여러분들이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다른 도시와는 다르게 이 대전 지하철에서는 이 역세권 입지의 프리미엄을 누려보시기가 조금 어려웠는데요. 이 2호선 트램이 개통됨에 따라 주변에 있는 부동산 분들이 기대감을 갖고 있는 건 분명한 팩트인 것 같습니다. 지금부터 직접 제가 한번 사업지로 가보도록 할게요. 이 스탑워치 켜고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발! 이 유성온천역 사거리는 대형 오피스 빌딩과 풍부한 상업시설, 그리고 탁 트인 10차선의 계룡로가 시원하게 뻗어져 있어서 정말 인프라를 잘 갖춘 신도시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. 신도시답게 대전의 주거 hot place로 떠오른 도안 신도시까지도 눈에 보입니다. 그리고 이 옆쪽을 보시면 사업지를 향해서 가는 길인데요. 9월에 완공 예정인 10층의 초대형 복합 쇼핑몰 골든 하이입니다. 이 안에는 푸드코트라든지 아니면 문화생활을 이제 사업지에 거의 다 와가는데요. 과연 얼마나 걸렸는지 3분 41초. 제가 막 설명하고 말하면서 왔는데도 이렇게밖에 안 걸린 거 보면 분명히 초역세권 맞는 것 같습니다.